하나 이거 할 때 여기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 두 명 사이야.
아, 그럼 더, 더, 더 쉽지.
아니 아니 이게 제자리에서 하는 게 아니라.
아, 그거 나중에 하자 이런 거야. 일단.
그 어쨌든 그 사이 둘 사이에 있으면 돼.
어. 어쨌든 건우 그냥 나 나나 먹음.
시윤 형이 연습들을 리드하는 과정에서 뭔가 다른 친구들이 이제 뭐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냐, 이런 거 뭐 좀 이렇게 해줄 수 있냐라고 했을 때는 약간 의견으로 받아들이고 뭔가 제가 얘기하면 그 의견이 아니라 사공으로 듣는 것 같더라고요.
준우 주머니에서 손 빼고.
빵꾸 뚫리고.
어, 그 빵꾸 뚫린 거랑 연습할 때 그 빵꾸 뚫린 거 보는 거랑 아무 의미 없죠? 네. 어, 한숨 쉬지 말고.
그냥 좋게 얘기해줘야 돼.
어, 그 주머니에 손 넣지 말라고 했잖아. 어.
화이팅! 자, 지금 가봅시다. 네.
이거 잘 맞춰줘야 돼요.
네.
대답도 잘 안 하시고 계속 막 짝다리 짚고 계시고 동작 알려드리면 따라하시지도 잘 않고. 근데 이건 진짜 예의 아니에요.